네, 오늘 육이오 전쟁의 전개과정 한번 알아볼게요. 자, 총 네 단계로 볼 수가 있는데, 아, 방금 벗어야 되겠다. 자, 일 단계. 북한이 남한을 침략을 해요. 남침. 소련의 지원을 받아서. 우리가 우리나라가 분단국가가 되고 나서 이제 무력 통일을 위해서 힘으로 통일을 하겠다는 거죠. 위한 전쟁이었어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그래서 육이오 전쟁이에요. 이때는 남한이 전쟁에 대한 대비를 거의 못하고 있었어. 그래서 삼 일 만에 서울을 빼앗겼어요. 그리고 한 달 만에 낙동강 전선까지 밀려나요. 자, 이 단계. 처음에는 이제 쳐들어와서 우리나라가 막 계속 밀리는 시간이었어요. 근데 조금 정신을 차리고 국군과 국제연합군이 반격을 시작합니다. 이때 유명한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이 있죠. 그쵸? 인천 상륙작전, 그쵸? 이렇게 우리나라가 생겼는데 우리가 여기까지 밀려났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밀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로 바로 인천에 상륙을 해서 허리를 끊어버리는 거지. 뭐 군수물자 보급이라든가 식료품이라든가 보급을 다 끊어버리는 거예요. 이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을 하면서 서울을 탈환하게 됩니다. 다시 되찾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평양까지 올라가요. 평양도 탈환해요. 그리고 압록강까지 진격을 합니다. 압록강은 여기, 여기 있는 게 압록강이에요. 여기 두만강. 이렇게 하면서 바로 이렇게 올라간 거죠. 자, 삼 단계.
압록강까지 가니까 이번엔 또 중공군이 개입을 해요. 중국, 중국 있잖아. 중국이 많이 인해, 인해 전술이라고 들어봤어요? 그냥 뭐 무기도 제대로 안 들고 그냥 뺑가리 들고 막 너무 많은 사람이 밀려오니까 중국은 인구가 많잖아요. 이래서 다시 또 후퇴를 하게 됩니다. 서울을 다시 빼앗겨요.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말이 되면 서울을 재탈환, 다시 뺏어요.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주고받고가 되게 심했던 거예요. 자, 사 단계 삼십팔 도선 주변에서 계속 전투가 일어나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우리나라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가 삼십팔 도선이거든요. 이렇게 여기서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래서 이제 전쟁이 끝날 기미가 안 보이니까 휴전 회담을 시작하기 시작, 시작하게 합니, 시작합니다. 그리고 휴전 협정, 우리 잠시 전쟁을 쉬자. 이걸 체결해요. 그래서 휴, 휴전선이 확정됩니다. 휴전선, 이건 삼십팔 도선이고요. 휴전선은 여기, 여기 삼십팔 도선보다 이쪽, 서쪽은 좀 더 내려가고 동쪽은 좀 올라가요. 이렇게 휴전선. 이 휴전협정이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에 일 체결되니까 약 삼 년이 넘는, 삼 년이 넘는 전쟁이 이제 끝나게, 끝난 건 아니지. 휴전이 되기 시작한 거지. 이때 사실은 우리나라는 반대했지만, 반대했지만 강대국들이 그냥 이렇게 했어요. 자, 일 단계 서울 낙동강 전선까지 밀려나요. 다시 압록강까지 진격해요. 서울을 다시 빼앗겨요. 삼팔도선 주변에서 지속적인 전투를 하고 결국 휴전협정을 체결해서 이 휴전선이 확정이 된다는 거. 요 흐름을 기억해주면 돼요.